산지에서 갓 수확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건조한 날씨에 몸이 약해지기 쉬운 겨울, 보랏빛 채소 콜라비가 제철을 맞았습니다. 콜라비는 다양한 아미노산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철을 맞은 강원 홍천군 콜라비 수확 현장과 콜라비로 만든 맛있는 요리까지 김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때묻지 않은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청정고장, 강원 홍천군을 찾았습니다.
보라, 보라, 보라.
아니, 도대체 뭘 자꾸 보라는 건가요?
뭘 보라는 게 아니라 보랏빛 콜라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맘때 홍천 들녘을 보랏빛으로 물들게 하는 채소가 있는데요. 겨울에도 싱싱한 매력으로 다가오는 그대. 매력 만점 보랏빛으로 입맛을 자극하는 채소 콜라비입니다.
콜라비는 독일어로 양배추와 순무를 합친 말입니다. 이름처럼 양배추와 순무의 장점만을 가진 맛있는 채소입니다.
북유럽 해안지방이 원산지인 콜라비는 모양은 양배추처럼 둥그렇고 속은 무와 비슷하답니다.
아유, 쑥쑥 잘 뽑힌다.
홍천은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에다 지형이 높아 일교차가 아주 큰데요. 여름에도 서늘함을 느낄 만큼 시원한 온도는 날씨가 쌀쌀해야 단맛이 한층 더 강해지는 콜라비가 자라는데 매우 적합합니다.
콜라비는 추울수록 맛이 달아지고 참 맛있어요.
콜라비처럼 땅에서 키우는 채소는 땅의 힘이 중요한데요. 청정고장 홍천의 건강한 땅에서 키워 씨알이 굵고 싱싱합니다. 그런데 이 보랏빛의 통통한 부분은 열매일까요? 뿌리일까요? 줄기일까요?
이 콜라비는 둥근 부분이 줄기고 무 잎사귀처럼 생겼어요. 이 줄기는. 맛은 양배추랑 무보다 더 달고 맛이 좋아요.
해발 700여 미터에서 정성껏 키운 홍천 고랭지 콜라비. 수분과 비타민 함량이 높은 웰빙 채소로 알려지면서 전국적으로 인기가 높은데요. 홍천 콜라비는 뛰어난 맛과 향이 그대로 살아있어 한번 맛을 본 분들은 꼭 다시 찾게 된답니다.
그런데 콜라비 표면에 묻어있는 하얀색 가루. 설마 이건 농약인가요?
이렇게 하얗게 올라온 게 농약이 아니고 이게 당분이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하얗게 당분이 올라올수록 더 달고 맛있어요.
하얀색 당분은 신선한 콜라비를 고르는 기준이 되기도 한답니다. 모양은 순무와 비슷하지만 무의 아린맛 대신 단맛이 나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는 건강 채소인데요. 갓 수확한 콜라비 맛은 과연 어떨지 크게 잘라서 한입 베어 먹어봤는데요.
어우, 진짜 달다.
맛있어.
맛있는데? 갈코라비가 맛있어요.
식감은 무 같은데 배보다 맛있고 달아요.
보랏빛깔 건강한 단맛의 유혹! 콜라비는 영양 성분까지 풍부한데요.
콜라비는 비타민 함유량이 매우 높은 채소입니다. 특히 동일한 엽경채류 채소인 상추, 치커리에 비해 비타민C가 4배에서 5배가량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압 상승을 억제하고 조혈작용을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콜라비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 식재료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섬유질도 풍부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콜라비는 철분과 엽산의 우수한 공급원입니다. 특히나 임산부의 경우 엽산과 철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주면 태아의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출산을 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의 아린맛 대신 단맛이 나는 콜라비는 식감도 좋고 단맛이 좋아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제철 콜라비를 활용하여 제주도 향토 음식 메밀 빙떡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콜라비부터 손질을 하는데요. 깨끗이 씻은 뒤 잎을 제거하고 껍질을 벗겨 얇게 채 썰어줍니다. 채 썬 콜라비에 소금을 넣고 절여주는데요. 콜라비 조각을 휘어봤을 때 부러지지 않고 둥글게 휘어지면 잘 절여진 거랍니다. 메밀부침가루에 소금과 물을 넣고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드는데요. 반죽을 체에 한번 내리면 덜 풀어진 반죽 없이 잘 풀어져 전병을 잘 부칠 수 있답니다. 콜라비에 수분이 많으면 전병이 질어질 수 있으니 물기를 꽉 짜주는 게 좋습니다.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물기를 제거한 콜라비와 다진 파, 들깨가루를 넣고 살짝 불투명해질 때까지 중불에서 3, 4분 정도 골고루 섞어가며 볶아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메밀 반죽을 붙이는데요. 얇게 붙일수록 질감이 부드러워진답니다. 얇게 붙여낸 메밀전병에 볶아놓은 콜라비를 듬뿍 넣고 돌돌돌 말아주는데요. 한 입에 쏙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낸 뒤 접시에 예쁘게 담으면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웰빙 간식, 콜라비 메밀빙떡 완성! 콜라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고 밀가루 대신 메밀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넉넉히 먹어도 살찔 염려가 없답니다.
아삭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단맛이 매력적인 제철 콜라비로 겨울철 면역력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단맛을 듬뿍 품고 있는 보랏빛 유혹. 강원 홍천군의 콜라비 수확 현장에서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